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교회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팔 일 화요일 이십일 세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또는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문 말씀은 신약성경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까지 말씀, 그 누구도 사단의 도구될 수 있고 그렇지만 그 누구라도 이길 방법이 있습니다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 내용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오른쪽에 체크 표시 버튼 누르시면 전체 내용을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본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하리이다. 예수께 돌이키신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을 생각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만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아멘. 묵상 나눔 내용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참으로 무섭고도 끔찍하며 두렵고 결코 남의 일일 수 없는 장면을 보여주는 본문입니다. 예수님 수제라 할 수 있는 베드로이고 게다가 예수님으로부터 특별 제자 훈련을 받으면서 가장 가까이서 예수님을 보고 그 복음의 음성을 들으면서 예수님으로 인한 온갖 하늘의 힘과 구원의 일들, 하나님 나라의 역사와 사건들을 많은 시간 직접 보고 경험하며 자신도 예수님으로 인해 그러한 하늘의 힘을 어느 정도 행하기까지 했으며 심지어는 예수님을 구주로 가장 제대로 알고 믿으며 고백하면서 예수님으로부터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 받을 수 있는 것들 중 최고의 복과 칭찬을 받았다고 할 수 있고 위대한 사명과 능력까지 부여받았을 터인데 그것도 다른 자리가 아니라 바로 구주 예수님 앞에서 사단의 시험에 빠진 것이고 사단의 심각한 도구로 이용된 것이며 실상 순식간에 예수님의 구원 사역과 하나님 나라의 역사에서 가장 큰 방해와 대적이 된 것이고 예수님으로부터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 일을 생각하는도다 라는 말까지 말씀까지 들었던 것입니다. 참으로 여러 가지 면에서 심각하고 많은 생각들이 들게 하는 상황이지만 무엇보다 진정 그러한 베드로라도 예수님 앞에서조차 그 정도까지 사단의 도구되었는데 오늘 우리 인생들 중 그 어떤 하나님의 백성들이 더 나아가 중직자들이나 목회자들이 뿐만 아니라 크고 작은 교회들이 그에 있어 자유롭고 안전하며 나는 그렇지 않다고 장담하며 절대 빠지지 않을 수 있는 것일까요? 실상은 반대에 가까울 것인데 진정 이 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인생들인 이상 아무도 의롭거나 완전할 수 없는 것이고 약점이 없거나 나약하지 않는 이들이 없는 것이며 사실 가장 큰 은혜와 역사 가운데 있는 자들이라고 한들 가장 큰 복과 부흥을 경험했던 교회들이라 한들 그 누구도 자만할 수 없는 것이고 한순간에 걸려 넘어지거나 생각 이상으로 큰 시험에 들 수도 있는 것이 일상인 것이며 스스로 자랑할 수 있는 이들은 이 세상에서 단 하나도 존재하지 않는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뿐 아니라 아무도 그 누구도 그 어느 것도 그 어떤 모임이나 나라라 한들 내일 당장 어찌 될지 모르는 것이 이 세상 우리의 현실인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런 악과 세력들에 빠지고 넘어지며 넘어가면 하나님의 백성들을 한들 진정 제대로 믿고 구원에 참여한 자라면 비록 그 구원이 돌이키지는 않고 실상 돌이켜질 수도 없는 것인데 그렇다고 그 대가나 징계까지 없을 수는 없는 것이며 실제 최고의 믿음의 선배들을 할 수 있는 다윗이나 솔로몬까지도 한때 얼마나 큰 죄악을 범했고 그로 인해 사단의 구실이 되면서 얼마나 곤고한 시간들을 보냈는지 잘 볼 수 있는 것이며 그 누구보다 의인이었던 노아까지도 대홍수 이후 술과 함께 참 연약한 모습이었고 그로 인해 참담한 결과들까지 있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이고 심지어는 베드로는 오늘 본문과 같은 상황을 겪었으면서도 후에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시는 가장 비통하고 참혹하신 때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했을 뿐 아니라 저주하고 맹세까지 하면서 부인했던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 인생들인 것이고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일상과 세대들인 것이며 무엇보다 일상 끝날이 되기 전까지는 구주 예수님까지도 공생애 본격적인 사역 전에 끈질기게 시험했을 뿐 아니라 여러 모양의 방법과 도구와 사람들을 이용해 시시때때로 공격했던 사단의 세력들, 음부의 세력들이 비록 예수님 십자가 피곤수로 인해 그 머리가 깨어지는 것과 같은 심한 타격을 입었다고는 하나 그 남아있는 힘이 오늘 우리 인생들에 비해 결코 작을 수는 없는 것이고 마치 우는 사자들처럼 삼킬 자를 찾는 것이며 그 누구라도 그떠한 상황 가운데 있는 자라도 넘어뜨리고 심지어는 졸개나 도구같이 이용할 수 있는 것이 이 세상에서의 현실인 것입니다. 다시 말씀드리면 오늘 우리들이 어쩌면 그동안 오늘에 이르기까지 또는 지금 이 시간도 아니면 이후로 자신도 모르게 얼마든지 사단의 도구가 되어 죄와 악들을 퍼뜨렸거나 하나님의 뜻과 뜻들을 방해했거나 심지어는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면서도 옛 바울처럼 예수님 당시의 바리새인들이나 대제사장들처럼 또는 초대교회 아나니아와 삽비라처럼 분쟁과 악행이 많았던 고린도교회나 요한계시록의 사대 교회처럼 구원일들, 복음의 역사들에 있어서 방해나 대적자까지 되었을 수도 있었거나 또한 앞으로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다음에 그것을 이기고 해결하며 극복하는 방법은 실상은 복잡진 않은데 그 무엇보다 자신의 약함과 어둠의 세력들의 무서움을 깨닫고 인정하는 것이며 더 나아가 인간적인 힘이나 세상에는 이기고 해결할 방법이 없다는 것을 기억하는 것이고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보다 하나님께서는 더 크시고 하나님께서는 방법이 있으시며 사람이 할 수 없고 세상이 할 수 없는 것들을 능히 할 수 있게 하는 하늘의 힘이 실제함을 믿고 의지하는 것인데 실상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성장하신 그 목숨값으로 온 세상과 전 인류 모든 시간과 공간에서 특히 우리 인생들 범할 수 있는 모든 죄와 문제들 또한 그 함께하고 그 배후가 되는 사단과 음부의 권세들을 다 이기고 해결하시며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화평의 구원과 승리를 이루셨다는 사실을 말씀대로 믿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그 예수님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께서는 전지전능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그 어느 시대나 나라에서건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그 이름을 의지하는 자들에게 임하시어 모든 것을 실대가 되게 하심을 곧 하나님의 모든 뜻과 계획과 약속들을 실행하시고 예수 십자가에서 다 이루신 모든 하늘의 힘과 역사들, 구원과 승리들을 오늘 우리들에게도 경험이 되게 하신다는 사실을 말씀대로, 말씀으로 믿고 누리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 예수님을 구주로 믿으며 그 십자 목숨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의 구원 가운데로 마치 목욕하듯 참여하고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의 하늘의 힘으로 하나님의 것이자 말씀의 백성으로 거듭나게 되었고 실상 부활과 영생까지 확정되었는데, 그러나 그뿐만이 아니라 아직 세상 끝날이 아니기에 위험한 세상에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살면서 사도 바울처럼 날마다 예수님 십자가를 자랑하며 그 어디에 있던 십자가를 붙잡아야 하는 것이며 그때 그 이름에 약속된 성령님을 사모하고 의지하며 힘입으면서 내 힘과 의나 세상적 방법이 아닌 바로 그 성령님으로 인한 하늘의 힘과 은혜로 죄와 사단, 유혹과 음부의 권세들과 싸우는 것이고 이길 수 있게 되는 것이며, 만일 죄를 범하거나 넘어지게 될 때는 바로 그 하늘의 힘과 은혜로 마치 발을 씻듯 최대한 빨리 회개하고 돌이키며 다시 일어서며 나갈 수 있게 되는 것이고, 뿐만 아니라 바로 그 하늘의 힘과 은혜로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사모하고 갈망하면서 실제로 더 읽고 듣고 묵상하고 행하고 전고도 할 수 있게 되며 갈수록 더 말씀에 신앙되고 성령으로 충만해지며 하나님 나라의 역사들이 풍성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도 강조하시고 그 제자들에게 있어 믿음에 있어 언제나 가장 강조하시는 예수님을 위하고 예수님을 따르며 예수 십자가를 지는 신앙과 삶으로 사단의 시험과 도구가 아닌 성령님의 통로와 병기가 되는 것인데, 단적으로 말해 말씀의 신앙과 삶인 것이고, 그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 육신 되신 분이시며 이 땅에서 말씀을 보이신 분이시고 말씀대로 십자가를 지시면서 죄로 인해 말씀을 잃은 우리 인생들과 세상이 말씀의 백성되고 말씀의 세상이 되게 하신 분이시기에 그러하며, 뿐만 아니라 그 이름에 약속되시어 전전의 하늘의 힘으로 시공을 넘어 모든 것을 실제가 되게 하시고 직접적으로 역사하시는 성령님께서도 말씀의 영이시고 말씀대로 실행하시며 말씀대로 성취되게 하시는 분이신 것이며, 그 전에 애초에 아니 창세전부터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야말로 말씀으로 존재 창조 통치하시는 분이실 뿐 아니라 모든 것을 말씀대로 계획, 예정, 약속, 인도, 진행, 성취해 나가시면서 그 뜻과 약속과 말씀대로 하늘의 힘과 그 나라의 역사들을 위시한 모든 구원과 영생에 이르기까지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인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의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은 역대 아파, 역대상 파트 다윗이 그의 생애 그의 마지막 즈음에 했던 고백들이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제가 계속해서 읽어보겠습니다. 아래 보면 다윗이 위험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의 몸을 입고 믿음으로 살면서 말씀과 복, 때로는 죄와 징계, 그리고 그 모든 과정 속에서 다 헤아릴 수 없을 정도로 하나님의 크고 작은 역사들을 여러 모양으로 경험한 후 주님의 품으로 가기 전의 고백입니다. 전후를 포함해서 살펴보면 하나님께서 살아 역사하시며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그 무엇 하나라도 하나님의 손에 있지 않은 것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우리 인생들이 그토록 사모하고 중요하게 여기는 모든 것들에 있어서 하나님께서 주인이시고 그 뜻에 따라 실제로 주신다는 것입니다. 진짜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인도해 주셨고 하나님의 은혜 아닌 것이 없으며 전적으로 하나님의 역사라는 것입니다. 바로 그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복이고 무엇보다 말씀으로 살면서 의지해야 하며 그때 책임져 주실 것이니 조금 더 염려하지 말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살며 영원히 송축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다윗의 고백은 오늘 우리들에 있어서도 오늘 우리의 믿음의 세계와 신앙적 원리에 있어서도 정확히 일치되고 직결되는 것이며, 실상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말씀을 통해 다윗을 통해 오늘 우리들에게도 알려주시고 우리들도 함께 경험하고 고백하며 참여하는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이 우리들 더욱 온전히 상상 이상 풍성이 그렇게 될 수 있도록 이 세상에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주셨고 보혜사 성령님까지 보내주신 것입니다. 다윗이 온 회중 앞에서 여호와를 송축하여 이르되 우리 조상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여 주는 영원부터 영원까지 송축을 받으시옵소서. 여호와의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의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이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우리 하나님의 이제 우리가 주께 감사하며 주의 영화로운 이름을 찬양하나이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아 싸우니 우리가 주의 손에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역대상 이십구 장 십 절 십사 절 말씀. 아멘. 페북 육십육 중에서 밀알서원 출판사입니다. 이상 더 많은 자료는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 교회의 리바이벌센터 게시판이나 설교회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하며 모든 문제들에서 하늘의 힘으로 치유되시고 무엇보다 죄와 세속이 아닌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음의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시기를 소원합니다.